가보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했었고요. 저희가 테스트가 되는 건 확인했고, 이제 그럼 이제 폼에서 확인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중복 테스트 같은 건데 똑같은 거 이제 두 번 반복하면 당연히 이제 뻑이 나겠죠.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테스트 한 김에 해보겠습니다. 이제 카피하셔가지고 저 여기, 여기까지 하면 저희는 갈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아마 첫 번째 지금 저희가 디비 저장돼 있잖아요. 이게 디비 저장돼 있기 때문에 아마 첫 번째에서 뻑이 나지 않을까요? 이렇게 할게요. 저희가 똑같은 이메일이니까 여기서 이메일 똑같으니까 아마 이거 집어넣을 때 아마 문제가 생길 겁니다. 교재는 여기서 이제 그러니까 transaction 집어넣기 때문에 아까는 롤백 됐지만 저희는 롤백이 안 돼 있으니까 아마 이거 집어넣을 때 문제가 될 겁니다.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중복 체크를 잘 해주냐? 그럼 디비가 당연히 unique 돼 있으니까 뭐 잡아주겠죠. 중복 뭐 일어났습니다. 보시면 이제 쭉 집어넣다 뻑이 생긴 거지. 이번 이미 이제 가입된 회원입니다. 회원입니다 해가지고 저희가 해놓은 것들 저희가 어디다 해놨나요? 멤버 서비스에서 해놨죠. 그러니까 서비스에 그게 코드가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 얘가 이제 터진 거죠. 얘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이건 하나 기입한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책에는 이렇게 했었는데 그냥 저희는 그냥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 가보겠습니다. 가볼게요.
이제 회원 가입 폼을 만든다고 되어 있네요. 회원 가입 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다 닫아버리겠습니다. 컨트롤 하나 만들게요. 멤버 컨트롤. 컨트롤 하나 annotation 하나 넣어주시고, 로그포, 로그포제이 투 하나 넣어주시고, 그다음 require argument 하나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request mapping은 멤버로 오면 접근, 여기 접근하게끔 할 것이고요. members라고 되어 있네요. Members. 그 다음에 이거 넣어주시고 생성자 주입할 거고요. 그 다음에 get mapping 해가지고 new 하면 모델 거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모델, 그러니까 member form DTO, member form DTO 이렇게 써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return 멤버의 폼, 네, 이렇게 주겠습니다. 브라우저, 브라우저에서 그러니까 member members 그 다음에 new 하면은 얘가 동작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 창을 띄워준다는 얘기예요. 리소스의 template 아래에다가 멤버 폴더 하나 만드신 다음에 멤버 디렉터리 하나 만드시고 여기 안에다가 HTML 문서 하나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건 카피하세요. 치지 마시고 이렇게까지 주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뭐 끝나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제 폼이 있는데 이제 여기까지 지금 한 거예요. 여기까지 했습니다. 멤버 폼은 이제 HTML, HTML 문서 만들어 줘야 되잖아요. 여기서 여기 있는 거 갖다가 이제 썼단 얘기, 기본 베이스는요. 이렇게 쭉 얘가 구현하고 있습니다. 코드 구현이 많아가지고 이제 코드를 제가 집어넣을게요. 넣어드릴게요.
어디 갔니? 어디 갔니? 긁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다 지워버리시고요. 긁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코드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뭐 필드 에러가 생기면은 이거 뭐 이거 이 색깔 주겠다. 뭐 이 색깔 빨간색이죠. 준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에러 메시지가 있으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경고창 띄워준다는 얘기네요. 띄워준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컨텐츠죠. 그러니까 컨텐츠면 여기가 저희가 봤던 이거 레이아웃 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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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썩 집어넣는다는 얘기. 여기 사이에 여기 사이에 집어넣겠다는 얘기. 코드 자체를 header footer에다가 안에 내용 자체를 집어넣겠다는 얘기. 그리고 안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쭉 입력한 다음에 폼 태그 하나 있잖아요. 폼 태그 있는데 제가 여기서 submit 버튼 클릭하면은 입력한 다음에 클릭하면은 이쪽으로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액션 해가지고 member 점 new 넘어간다는 얘기고요. post 방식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얘가 받아주고 있죠. th. 그 다음에 점 object 점 member 점 form 디티오에서 저희가 넘겨준 거 있지 않습니까? member 점 form 디티오 이거랑 같으셔야 돼요. member member 점 form 디티오. 혹시 애매하면 그냥 이거 카피하셔가지고요. 한번 더 씌워주세요. 이렇게 온다는 얘기고요. 현재 null값이잖아요. 이게 아무것도 지금 저희가 지금 빈 객체 생성해서 넘기고 있잖아요. 이게 당연히 이건 아무것도 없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member 점 form, 그러니까 member 점 member form 디티오에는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게 있죠. 이런 속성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name, 이메일, 패스워드, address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한다는 거는 멤, member member form 디티오 점 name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member form 디티오 점 이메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address 얘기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address 얘기하는 거죠.
그때도 한번 살짝 얘기했지만 이렇게 하시게 되면 얘가 이게 세 가지로 변환 자체가 되게, 얘가 컴파일 되게 되면 세 가지로 변환 자체가 됩니다. 멤버 폼 디티오를 한번 보면은 세 가지로 변환 자체가 될 거예요. 이건 보면요, 그때 본 적 있는데 혹시 또 몰라서 한번 다시 언급해 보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입력하잖아요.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입력하면은 얘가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바꿔줘요. 얘가 이런 식으로 렌더, 렌더링 되게 되면은 이 자리에 이 자리 자체, 이 자리 자체에 이 세 가지가 추가가 됩니다. 근데 지금은 저희는 이게 추가, 이건 안 될 거예요. 이건 왜? item name에 값이 이름이 없기 때문에. 아마 렌더링하고 보시면 아마 다 보이, 뭔가 보이실 거예요. 자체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에러가 발생하면 이거 보여준다는 얘기. 아마 이거는 그거, 그거 때문에 집어넣은 거예요. 지금은 당장 아마 동작하지 않을 거고요. 뭐죠, 그, 뭐죠? validation, 유효성 체크 때문에 집어넣은 겁니다. 밑에 거는 뭐 그 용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봐주시면 되겠고요. 유효성 체크 때문에 이제 넣은 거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거는 제가 지금 막아놓은 상태예요. 이거는 토큰 뭐죠, 그게 씨에스알에프 토큰 그 방식 있죠? 걔는 지금 제가 주석 처리했습니다. 얘가 기본이 얘를 요구해요. 요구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키고 한번 가볼까요? 키고 한번 가볼까요? 키고 한번 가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주석 하신 거 우선 풀죠. 어떤지 보겠습니다. 자, 구동할게요. 서버 구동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제가 뭐죠? 네. 서버 구동하겠습니다. 에러 나고 있죠, 에러. 지금 에러 나고. 중복 체크가 왜 들어와, 들어와 있지? 중복 체크 다시 갈게요. 이거, 이걸 눌러줘야죠. 됐고요.
실행됐고, 그 다음에 이제 오셔가지고 localhost 팔공팔공에 팔공팔공에 멤버에 members에 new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화면 자체가 창이 뜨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뜨시면 됩니다. 지금 에러가 나고 있는데 우선 이거 주석 처리해 주세요. 이거 주석 처리할게요. 주석 처리해 주세요. 그러시고요. 이렇게 하시, 이거 주석 처리하시고 난 다음에 이건 우선 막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어디죠? Configuration 파일 들어오셔가지고요. 여기서 여기 오셔가지고 에이치티티피 그 다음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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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석 처리해 주세요. disable 우선 시킬게요. 씨에스알에프는 아직 쓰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가십니다. 에러가 나지 않으셔야 되고요. 다시 이제 다시 한번 돌아봅니다. 이렇게 에러가 나시면 안 되겠습니다. 우선 막고 할게요. 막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이거는 첨, 첨부해 주시고, 그 다음에 폼 점 디티오에다가 member 점 폼에다가 이거 주석 처리하시고, 그러니까 입력을 쭉 할 거예요. 입력을 쭉 한 다음에 submit 버튼 클릭하게 되면은 이건 회원 가입이라고 할까요? 그냥 회원 가입 버튼을 클릭하면은 일로 날아가겠죠. 일로, 일로 날아갈 겁니다. 멤버 new. 그럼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만들러 가겠습니다. post니까요. Post 매핑하시고 new 하시고 이름은 똑같이 그냥 member form으로 어, 뭐냐 체크를 할게요. 그냥 member member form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멤버에 멤버 그 다음에 멤버 점 create member 해가지고요. 이값하고 암호화된 거 있죠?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Private 이거 아니 final password encode 이거 넣어주겠습니다. 이걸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return에서 redirect로 해가지고요. 이렇게 갈게요. 그냥 우선은 그냥 그냥 뭐죠? 기본 화면으로 갈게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회원 가입할 거고요. 항상 잊지 마시고 저희가 뭐죠? 디비의 수정, 수정 자체가 되면은 화면 자체를 변환시켜 줘야, 줘야 주셔야 됩니다. 그게 뭐였죠? 그게 알디피 방식이었네. 피알지 그러니까 뭐죠? P post 그 다음에 redirect redirect 그 다음에 뭐죠? PR 지, 피, 알, 아, 뭐냐, 뭐냐. P, 아, post, 그 다음에 post 방식, get 방식, 그 다음에 redirect 방식. 피알디죠? 이 방식. 처리해 주셔야 돼요. 가보겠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고치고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렇게 왔고요. 자, 이름을 넣어줬으면 넣어주면 되겠죠. 이름 넣어서 이메일, 에이에이 user, 그 다음에 비밀번호 저는 일일일로 넣을게요. 일일일. 그 다음에 하시고 회원 가입하시게 되면 이건 뭐냐 이거. 회원 가입하시고 잠깐만요. 이건 뭐지? 짝대기가 없구나. 회원 가입 주시고 회원 가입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 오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에러, 에러 나, 나지 않았으면 안 하면 뭐 성공이죠. 그리고 디비 가보시면은 한, 한 건만 있었잖아요. 가보시면 되죠. 금방 데이터 입력한 게 나오셔야 됩니다. 응? 왜 안 들어갔니? 어, 왜 안 들어갔지? 아, 이게, 이거 하나 빼먹었네요. 멤버 서비스에 가셔야죠. 멤버 서비스에 saved 여기죠. 얘가 넣어주셔야죠. 얘 넣어주셔야죠. 얘가 저장하는 거죠. 이 아이 같은 거는 이제 얘는 이제 그거죠. 얘는, 얘는, 얘는 역할하는 게 얘는 얘는, 얘는 이제 member form 디티오를 이게 바꿔주는 거죠. 이제 디티오 자체를요. 디티오를 member entity로 변환시켜주는 거. 그리고 얘가 이제 save 저장하는 거죠.
이렇게 여기 코드가 되겠죠. 다시 한번 서버 끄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가보시면 member new 가셔가지고 다시 저희 권한 같은 건 다 전부 다 user입니다. 지금 user에 나왔고요. 뭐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query 날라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디비버 가보시, 가보시게 되면 두 친구가 있는 거죠. 지금 까미랑 패스워드 암호화 되어 있고요. 이 패스워드 자체를 아, 그러니까 해독을 해보면은 해독을 하면은 그때 저희가 해본 적 있습니다. 이 패스워드 자체를 카피하다가 이거 해독, 해독해 보시면은 해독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되진 않습니다. 해독을 해보시게 되면은 얘가 이제 일, 제가 제 암호가 일일일이거든요. 일일일이 나올 수 있는지 나올 수, 나올 수 없는지 제가 검증을 해줘요. 검증해가지고 얘가 true 값이면 얘가 패스니까 뭐죠? 성공하는 것이고 아니면 이제 실패하는 것이고 이렇게 되겠죠. 아니죠. 지금 제가, 제가 이상한 소리 했죠? 이거 지금 일일일 자체를 얘를 얘가 지금 암호화해서 집어넣은 거예요. 저희가 꺼낼 때 이제 이건 저희가 알 수가 없어요. 제 암호, 암호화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뭐죠, 이제 회원을 이제 조회할 때 그때 저희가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user에 골뱅이 에이에이 에이에이 컴 한 다음에 화면에서 로그인할 때 일일일일 하면 이제 얘가 로그인 자체가 시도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디비에 가서 이 데이터를 가져올 거예요. 그럼 당연히 이거는, 이거는 일치하니까 이 데이터 전체 데이터를 가져올, 꺼내올 거란 말이지. 꺼내와 가지고요. 꺼내와서 아까 이 그림에서 꺼내온 다음에 꺼내온 다음에 여기서 꺼내왔단 말이에요. 여기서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여기 담아가지고 리턴 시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어, 그러면 이제 authentication provider에서요. 여기 비번 있잖아요. 이 비번. 이걸 가져옵니다. 꺼내옵니다. 꺼내와가지고 이거랑 이거랑 내가 화면상에서 입력한 거 있죠. 이거 이, 이 암호랑 이 암호랑 내가 화면상에서 입력한 일, 일, 이거 이걸 비교해봐요. 비교해 비교해 봐가지고 비교해 봅니다. 그러면 이 내가 여기서 꺼내 이 자체가 얘가 일일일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아니고요. 얘가 일일일이 일일이 될 수 있는 개연성이 있냐? 개연성이 있으면 얘가 true 값이 나오고요. 아니면 얘가 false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검증 자체를 해요. 내부적으로. 이거 아무 하다 해독, 해독, 이거 해독 불가합니다. 이거 아마 한 달에서 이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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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나오진 않습니다. 이거. 그래서 이렇게까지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디비가 들어가시는지까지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